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이월 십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그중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만 오늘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아주 어렸을 때 교회 주일학교에서 노래를 부르며 예수님의 열두 제자 이름을 외우던 기억이 납니다. 베안야요 빌바 도마야 다시가, 저는 그렇게 배우고 외웠었는데요. 이 열두 제자들의 이름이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그리고 사도행전에도 약간씩 순서를 다르게 해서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가 배웠던 노래는 이 마태복음의 순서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우리에게 익숙한 이 열두 사도의 명단을 중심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간단히 살펴보면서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크게 두 가지만 생각해보며 잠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사도로 부르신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똑같은 성향, 똑같은 수준의 사람들을 부르시지 않고 매우 다양한 사람들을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예를 들면 늘 나서기 좋아하고 활동적인 베드로라든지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별명을 얻을 정도로 성격이 불같았던 야고보와 요한 같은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단 한 번도 그 목소리를 따로 낸 적이 없었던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나 다대오나 시몬 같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예수님께 칭찬을 들었던 나다나엘, 즉 바돌로매 같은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너희 중 한 사람은 마귀니라는 말씀을 들었던 배신자 가룟 유다 같은 사람도 열두 사도 가운데에는 들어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민족의 반역자요 로마 제국의 빌붙어 먹고 살았던 세리, 마태 같은 사람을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그 반대로 로마라면 치를 떨고 어떻게든지 이스라엘을 독립시키고자 노력했던 시몬 같은 사람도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사 절에 가나나인 시몬이라고 할 때 가나나인이라고 번역된 헬라 말은 뭐 가나 사람 또는 가나안 사람이라는 어떤 지역을 말한다기보다는 젤롯, 즉 열성적인 사람, 열정적인 사람, 열심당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아람어에서 온 단어인데요. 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는 실제로 셀롯이라는 시몬, 셀롯인 시몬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리와 열심당원, 마치 옛날 우리나라 일제 그 친일파와 독립투사처럼 도저히 어울리지 않는 두 부류의 사람들, 아주 껄끄러운 관계에 있었던 그 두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동시에 사도로 부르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실 누구나 다 자기와 마음이 맞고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편하게 여기기 마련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될 수 있으면 오랫동안 친했던 사람들하고만 주로 어울려 지내고 그 외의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무관심하거나 오히려 불편하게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개인의 좋고 싫음, 개인적인 취향에 매이지 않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유익과 번영, 확장이라는 큰 틀 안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사도로 부르시고 그들을 가르치고 훈련시키시고 또 필요한 은사와 권능 주시고, 그리고 어제 본문인 구 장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밭에서 추수하는 일꾼들로 그들을 내보내셨습니다. 그 큰 틀과 계획 속에는 심지어 가룟 유다 같은 사람도 포함되어 있었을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아주 넓게, 아주 멀리 내다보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역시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시각과 마음을 더욱 넓혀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의 유형교회 안에는 얼마든지 나와 다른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음을 인정하며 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어야 합니다. 나같이 형편없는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을 예수님께서 성도로 불러주시고 추수할 일꾼으로 삼아주셨다면 예수님께서 불러 사용하지 못하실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저 모양인가? 우리는 다른 사람들 향해 함부로 손가락질할 수 없습니다. 저 사람은 내 취향이 아니야. 나하고는 정말 안 맞아. 우리는 그렇게 불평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그럴 권리가 없습니다. 내 개인적으로는 좀 내 마음에 안 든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부르신 분이 곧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이시요 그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저 부름받은 일꾼에 불과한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열두 사도를 통하여 추수하는 일을 하신 예수님께서는 동시에 그들 안에서도 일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마치 노예 상인과도 같은 그런 무정한 주인이셨다면 사도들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도구로 마음껏 사용하신 후에 이제 너희는 쓸모없다, 매정하게 다 폐기 처분하고 내다 버리셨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물론 가룟 유다는 매우 특수한 예외이긴 합니다만 열한 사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사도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에 합당한 자들로 놀랍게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요한을 한번 보세요. 일찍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나가는 것을 허락해 주지 않자 요한은 분개하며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 사마리아 사람들 당장에 우리가 싹 쓸어버릴까요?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이 조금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성격이 불같고 혈기왕성하던 그 요한을 예수님께서 오래 참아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열심히 깎고 다듬고 그 안에서 부지런히 일하셔서 결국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요한이 베드로와 함께 사마리아의 땅에 들어가는데요. 거기서 요한은 옛날 자기들을 멸시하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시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임했습니다. 요한은 하늘에서 심판과 멸망의 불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성령의 불을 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 요한 서신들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그저 입만 열면 형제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라고 말씀하는 그런 사랑의 사도로 놀랍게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 안에서 열심히 일하셨기 때문이죠. 최후의 만찬이 있던 날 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까지도 누가 더 큰가 누가 더 높은가 서로 다투던 이 한심한 사도들 안에서 예수님께서 열심히 일하신 결과 그들은 훗날 서로를 높여주는 겸손한 사람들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열매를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십 장 삼 절에서 우리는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가 열두 사도의 명단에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는 빌립과 바돌로매, 마태와 도마의 순서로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를 발견하셨나요? 마태가 훗날 이 마태복음을 쓸 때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기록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그 당시에 아마 일반적인 순서로 알려졌던 빌립과 바돌로매, 마태와 도마라고 쓰지 않고 그 순서를 살짝 바꿔서 자기의 파트너인 도마를 자기 앞에다가 먼저 앞세워 기록했던 것이에요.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마태라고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는 자기 이름 앞에 굳이 밝히지 않아도 되는 세리라는 부끄러운 과거를 또다시 언급하며 도마와 세리 마태라고 기록합니다. 즉 나같이 형편없는 자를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사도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셨다는 그런 감격과 감사를 참된 겸손을 우리는 이 짧은 표현 속에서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예수님 안에서의 이런 변화를 기대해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사도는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성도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이상 우리의 과거가 어땠든지 간에, 그리고 우리의 지금 현재 모습이 어떻든지 간에 우리는 앞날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점점 더 넓혀가시고 든든히 세워가시는 그런 영광스러운 일을 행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열심히 일하셔서 원래 교만했던 자들을 겸손한 자들로, 사랑이라고는 전혀 없던 자들을 사랑이 충만한 자들로, 그리고 말할 수 없이 더럽고 추악했던 자들을 예수님 닮은 거룩한 자들로 점점 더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에는 흠이나 점이나 티나 주름 잡힌 것이 하나도 없는 가장 순결한 신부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완전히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기대가 있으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굳이 숨기거나 아름답게 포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나의 부족한 모습, 한심한 모습에 크게 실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서 혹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발견한다 하더라도 온유하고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인내해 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여러 다양한 사람들을, 정말 별 볼 일 없었던 사람들을 사도로 부르시고 그 부족한 사람들을 다듬고 깎고 훈련시키고 성령으로 변화시키셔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사용하셨던 능력의 예수님께서 오늘 솔직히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것 투성이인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우리 서문장로교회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마음껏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열두 제자의 열두 사도들의 명단을 보며 우리 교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우리 각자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열두 사도들보다도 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우리 서문교회가 서로의 다름과 차이를 인정하고 용납하는 가운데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는 그러한 건강하고 성숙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서로를 판단하거나 또 우리 자신에 대해 실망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저희들을 온전히 변화시켜 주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예수님 안에서 소망 가지고 점점 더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형상으로 변화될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서로를 바라보고 우리 자신도 바라보는 그와 같은 아름다운 교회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돕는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큰 슬픔을 당하고 재앙을 당한 튀르키예 땅에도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길 바라고요. 어, 주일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샬롬.